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칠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예, 보라색입니다. 어, 남색인데 거의 이제 예, 불빛으로는 예, 보라에 가까운 남색이나 보라를 오늘 행운의 컬러로 잘 적용하시고요. 행운의 메시지 풀카드입니다. 무언가 준비를 하시라고 합니다. 지금 준비를 잘 하고 계신 분들 있죠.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아니면 기존에 하고 있는 일에 무언가 재정비가 되는 준비, 예, 기회가 지금 다가오고 있고요. 무언가 내가 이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오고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이미 준비를 해오신 분들은 출발하기 위해서 재정비 준비를 하는 거고요. 또 생각만으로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준비를 하십시오. 예, 준비를 하면은 기회가 오고 또 그 기회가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신다고 합니다. 조언의 메시지, 러브스카드, 연애운, 부부님, 커플분들, 어, 관계 회복이 지금 안 되신 분들, 예, 조금만 지나면 관계 회복되고 좋아지고요. 이별수 없습니다. 오늘도 조금 서로 티격태격 하고 하신다면, 어, 상대방 마음을 좀 더 헤아려 주시는 그런 또, 음, 넓은 또 마음을 가지고요. 아, 이제 서서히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좀 안 좋았던 분들은. 그래서 이제 연애운 흐름이 이번 주에 계속 나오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좀 짜증도 나는 일도 많겠죠. 그렇지만 또 서로서로 조금 이해해주고 그렇게 또 같이 또 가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별수 없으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뱀띠님부터, 음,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음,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 메시지, 갑작스러운 긍정의 변화가 생긴다고 합니다. 어, 갑작스러운 긍정의 변화는 좋은 변화가 생기는 거죠. 여러 가지로 나에게 다운되어 있었던, 침체되었던, 뭐 건강이 안 좋았다면 건강이 좀 좋아질 거고요. 무언가 어떤 생활의 활력, 의욕이 없었다면 의욕도 활력도 생기는, 예, 좋은 긍정의 변화가 오실 거니까 아마 여러 가지로 아마 에너지 상승 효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용띠님들 집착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 예, 돈에 대한 집착, 사람의 물건에 모든 거에 내가 지금 집착하고 있는 부분들, 예, 내 겁니다. 내 거 가지고 지금 내가 내 거, 내 거, 내 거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자꾸 무언가에 집착이 되신다 하시면은, 아, 집착하지 말자, 집착하지 말자, 예, 이렇게 해서, 예, 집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집착하는 그 부분들 다 내 거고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토끼띠님들 마음이 오늘 울적하고 무언가 내 안에서 예, 답답함이 속상함이 있죠. 이거는 각기 이제 개인마다 다 틀리겠죠. 고민하고 무언가 속상한 문제들은 예, 이게 밖에서 어떤 힘든 것보다는 내 안에서 무언가 힘듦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토끼띠님들께서 오늘 마음이 어떤 울적하고 누구에게 얘기할 수도 없는, 또 얘기한들 알아주지도 못할 어떤 그런 마음의 고충들, 예, 저는 이제 이 카드가 나오면 절에 가서, 교회 가서, 예, 성당 가서, 아니면 내 스스로 마음을 좀 잘 다스리면서 예, 내 안에서 내 어떤 그 속상한 거가 뭘까라고 답을 좀 찾았으면 하는데요. 너무 여기에 또 빠지지 마시고, 뭐 외적으로 볼 때는 뭐 힘든 거 없죠. 또 외, 실제 외적인 상황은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힘든 거가 이제 문제죠. 그 힘든 거는 어디서 찾을 수 없습니다. 내가 내 스스로 내 안에 내가 답을 내가 찾을 수 있는 그런 예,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음, 범띠님들 마법사 카드, 예, 마법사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범띠님들께서 새로운 일을 준비하신 분들은, 음, 이미 시작을 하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무언가 일을 시작해놓고 또 걱정스럽잖아요. 이게 잘 될까 안 될까라는 염려, 걱정하지 않아도 잘 되고요. 그리고 또 지금 출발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음, 이미 뭐 다 되었다 하면 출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어, 뭔가 다 준비는 되었는데 시기적으로 조금 아닌 것 같다 그랬을 때 조금 더 기다려 보셔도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이 지금 출발하는 시작점은 뭐 오늘이나 내일이나 다음 달이나 크게, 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서 내가 확고한 어떤 다짐, 각오를 가지는 거가 이제 제일 마지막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준비가 되어 있을 것 같고요. 예, 이제 직진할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소띠님들 오늘 감정의 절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감정의 기복이, 감정이 좀 이랬다 저랬다 할 수도 있다는 거니까요. 혹시라도 감정 절제가 좀 안 되고 욱하는 또 그런, 어, 하루의 어떤 흐름들이 나에게 주어진다면, 아, 오늘 하루는 내 감정 절제 흐름을 좀 흐트러 놓는 그런 기운이 있구나 생각하시고요. 예, 감정 절제를 잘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주고받는 보상관계, 오늘 금전과, 어, 대인관계, 일에 있어서 모든 흐름이 원활하게 잘 흘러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는 쥐띠님들께서는 굉장히 정확한 거를 좋아하세요. 예, 오늘 오늘 예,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흐지부지 우유부단한 거 싫어합니다. 어, 그런데 그렇게 나와 성향이 비슷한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면 내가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거든요. 모든 흐름이 원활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 내 주위에 없고 나는 정확하고 확실한 거 좋아하는데 또 옆에 있는 사람은 우유부단하고 흐리 막 이게 또 사람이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막 이런 답답한 사람들이 또 있잖아요. 예. 그럼 이제 어, 나는 지금 정확하고 확실한 게 좋은데 속 터지죠. 예, 그래서 음, 이제 그랬을 겁니다. 조금. 그런데 오늘은 어쨌든 좋은 흐름, 예, 모든 흐름이 원활하게 다 잘 흘러간다고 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모든 흐름이 원활하게 잘 흘러가는 거는. 돼지띠님들 폭풍 속, 음, 지금 내 마음이 폭풍 속인데 이거는 현재 뭐 어떠한 일이 또 힘들어서 마음이 좀, 예, 막, 예, 파도가 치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과거 일로 인해서 과거에 아직, 어, 해왔던 일이 아직 정리가 마무리가 안 돼서 잔여물이 조금 남아있는 거죠. 예, 그것 때문에, 어, 막 이제 좀, 예, 예민할 수가 있습니다. <coughs> 왜냐하면 뭔가 정리가 좀 완벽하게 돼버리면 좀 뭐가 확 그냥, 예, 뚫리는데 편한데 현재 진행형 앞으로 일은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 근데 과거에 어떠한 일이 마무리가 조금 이렇게 뭐가 미흡하게 지금 남아있으니까 거기에 굉장히 신경이 많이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지금 돼지띠님들께서, 어, 거의 다, 다 완벽하게 잘 했습니다. 지금 이제는 시간이 가는 거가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어, 돼지띠님들께서 원하는 그 일이 이제 다 마무리가 되니까요. 어, 내가 막, 막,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잘 되고 있는 것만, 예, 오늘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띠님들 Page of Wands, 어, 오늘은 무조건, 어, 내가 하는 일 잘 될 거야. 예, 잘 되고 있어. 확신 확언하세요. 예, 확신 확언하시면 그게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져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긍정의 밝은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뭐가 됐건 확신하고 확언하는 하루. 예, 긍정의 메시지를 마음속에서 내면에서 계속, 예, 외우십시오. 아, 나는 잘 돼. 나는 잘 되고 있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뭐가 되든 다 잘 되고 있어. 예, 이렇게. 닭띠님들, 음, 과거에 미련 집착, 음, 많이 나간 돈들, 떠난 사람들, 일에 대한 어떤 아쉬움, 이런 생각이 또 아련하게 또 오늘 또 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이제 잊어버려야 됩니다. 과거는 과거, 이제 과거는 깨끗하게, 예, 마음에서 훌훌, 예, 떠나 보내시고요. 현재 잘 되고 있는 거, 미래지향적인 일에 신경을 좀 더, 예, 집중하시면은 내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과거는 이제 과거입니다. 모든 인연 또한 시절 인연은 과거고요. 예, 오늘 즐겁고 내일 즐거우면 되는 거죠. 원숭이 띠님들, 명상 카드입니다. 영상 보시는 원숭이띠님들, 오늘은 마음을 좀 차분하게 예, 내려놓으시고요. 내가 내 마음이 좀 평온하고 안정될 수 있도록 다른 것도 뭐, 뭐 돈도 일도 복잡한 여러 가지 해결해야 되는 것도 많이 계시겠지만 오늘 무조건 오늘은 명상하십시오. 예, 내 마음 다스리고 그럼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일들이 다 잘 이루어져 나가거든요. 일단 할 일은 많고 뭔가 처리해야 되는 거, 뭔가 뭐 해결해야 되고 뭔가 결정해야 되는 거 많은데 내 마음이 정신이 없고 산만하면은 결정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일단은 내 마음의 어떤 평온함, 안정됨, 그래서 마음 다스리기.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일은 자연스럽게 다 또 잘 되어 나갑니다. 양띠님들 오늘 일에 있어 성취 만족감 아주 좋습니다. 예, 어, 지금 승리, 예, 나 주위에서 어, 당신 일 잘해요. 예, 우리 양띠님들에게 어, 정말 완벽하게 잘하고 있어. 어, 너는 성공할 거야. 지금 성공의 궤도를 달리고 있어. 이러한 메시지를 막 전해주는 거고요. 또 나 또한 내가 지금 너무 흡족하고 만족하고 좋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 잘하고 있고 나 자신도 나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 지금 막 있습니다. 예, 성취감, 만족감 느끼세요. 예. 집, 음, 말띠님들 동굴 안에 갇혀있는 답답한 느낌이라고 오늘 합니다. 예, 이럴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또 움츠리고 있으면 됩니다. 음, 내일은 또 동굴 밖으로 나갈 것이고, 예, 계속 우리가 밖에서만 돌면 안 되잖아요. 그치? 가끔은 또 동굴 안에 잠시 또 움츠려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이게 음, 거기에는 또 분명한 이유가 있거든요. 예, 동굴 안에 갇혀 있는 답답한 느낌. 거기엔 또 이유가 다 있으니까요. 그걸 너무 답답하다고 하지 마시고 지금 내가 조용히 있어야 되는 그런 시간과 또 내 내적인 내공을 좀 쌓아야 되는 거, 네, 내 내면을 좀 더 단단하게 키워나가야 되는 거, 예, 그 외 사적인 어떤 뭐 일이든 능력이든 모든 걸 지금 예, 다 갖추어져 있죠. 보여지는 거. 단지 내 내면에서 우리가 마음이 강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기는 거는 예, 음, 뭐라고 그러는데 나 자신을 이기는 거가, 예, 내가 나와 싸워서 내 자신과 내가 이겨나갈 수 있는 그 내적인 내 감정, 흔들리지 않는 내 마음들, 예, 우리 그게 요즘에는 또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 자신이 흐트러지고 내 자신이 나와 싸워서 또 그냥 지고, 예, 또 거기 슬럼프에 빠지고 침체기 되고 그게 계속 반복해서 다운되면 아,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내 어떤 내적인 강함, 예, 우리가 강했다가도 이게 무너져서 지금 쓰러져 오신 분들 많거든요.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예, 내적인 게 한번 확 쓰러져 버리면 자존감이 상실된 거죠. 모든 거가 다운되어 버리고 자존감이 바닥에 내려갔을 때 이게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그 올라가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신 아마 모든 분들 흐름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동안 내 자존감이 좀 내려갔었고 무언가 상실감이 있었고 무언가 또 내면에 힘듦이 있었던 분들 이제는 올라가는 시점인데요. 이때일수록 내 내적인 마음을 좀 강하게 강직하게, 그게 어떤 거로 됐건 어떤 믿음으로든 아니면 내 자신 내가 다스리는 어떠한 방법이 각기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 그거를 가져서 오늘도 내일도 다음 달도 내 내면을 단단하게 해야만이 앞으로 우리가 또 어떤 계획해서 진행해 나가는 거, 일, 또 인간관계가 또 제일 힘들잖아요. 음, 우리가 많은 분들이 인간관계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그 안에서도 이제 우리가 그 흐름도 어떤 인간관계의 흐름이 됐던 우리가 거기서 승화하고 융화하고 같이 소통하고, 예, 그런 또 나 자신의 강함을 키워나가려고 저도 그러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고요. 네, 내면의 어떤 강함을 키울 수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건강, 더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